자, 그래서 지금 그 기사에서 뭐 초등생 65%는 이제 초등생, 지금 현재 초등학생이 뭐지, 성인이 되었을 때, 직업을 갖는 나이가 되었을 때, 지금은 없는 직업, 지금 없는 새로운 직업을 갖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는데, 이게 뭐 개인의 얘기가 아니고 2016년도 세계경제포럼에서 이렇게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총장님께서 요즘에 뭐 교육개혁 발표하고 있잖아요. 뭐 킬러 문항 배제시키고 교육개혁을 발표하고 있는데, 결국 대학이라는 곳이 이제 미래인재 양성을 하는 데 있어서 굳이 표준화된 입시 제도가 필요할 거냐라는 거에 대한 이제 반문을 제시한 거죠. 그래서 이제는 뭐 이런 표준화된 점수 중심의 점수를 가지고 대학 가는 이런 입시 제도는 좀 없어져야 되지 않느냐. 앞으로의 직업이라든가 기술 변화에 의하면. 그래서 이제는 파괴적 혁신, 뭐 다양한 대학과 교수들의 다양한 역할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점수 중심의 입시 구조는 해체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AI하고 EI의 이 AI를 이제 강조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의 교육 핵심 역량은 이 AI와 EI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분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수가 단지 어떤 지식을 전달하는 역할에서 벗어나가지고, 그죠? 더 이제 다양한 역할을 해야 하고, 그죠? 혁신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쉽지 않죠. 보면은, 그죠? 쉽지 않아요. 보면은 변화가 쉽지 않습니다. 일단 제도 자체도 상당히 경직돼 있고, 사람도 잘 안 변하잖아요, 원래. 그죠? 뭐, 그래서 새로운 게 와도 변해야 되는 거는 알지만, 워낙에 어떻게 보면은 대학이라는 조직이 보면은 땅 짚고 헤엄치기라고 해도 될 만큼 편하게 잘 지내왔었죠. 이제 뭐 어쨌든 근데 지금 혹독한 시기를 지나고 있는데요. 어쨌든 대학도 변해야 되고 교육 제도도 변해야 된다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실천한다는 건 또 다른 얘기 같아요. 예. 뭐 그래서 어쨌든 지금 우리 뭐 당장 이 수업을 듣는 분들한테도 중요한 거는, 그죠? 어쨌든 급변하는 세상에서 본인이 변해야 된다라는 거, 그죠? 라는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그죠? 미래 당장 뭐 먼 미래가 아니라도 그래서 그런 내용을 좀 얘기하고 싶어서 좀 가져왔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하고 직접적으로 관련된 내용이 또 기사가 나와가지고 제가 좀 발췌를 했습니다. 그래서 9월 21일이죠. 그래서 이 뭐 월가에서 뭐 헤지펀드 대부라고 불리는 뭐 그 레이 달리오라는 분이 이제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함으로 인해서 어떤 그 발전에 대한 경고 이런 걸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분은 아주 극단적으로 1년 안이라고 하는데 1년 안에 무슨 일이 생길지 저도 뭐 예측은 안 되지만 이 AI로 인해 가지고 전 세계가 어떤 혼란에 빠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특히 이 노동 분야, 일자리죠. 그 다음에 교육 분야, 의료 분야에서의 큰 변화가 생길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하고요. 심지어 주 3일 근무 시스템까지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 4일도 안 돼 있는데 주 3일 근무 시스템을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주 3일 근무를 했을 때 급여는 어떻게 될 것이냐. 그죠? 급여. 그러면은 이런 부분도 논의가 지금 안 돼 있는데, 그죠? 아무튼. 근데 AI 기술로 인해서 노동, 일자리, 지금 여러분들의 일자리, 교육, 저의 일자리네요. 그죠? 제가 교육, 그다음에 학생, 학교 현장, 뭐 이런데, 그다음에 의료, 이 세 가지 분야에 이제 큰 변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큰 이제 대단히 경고를 하는데, 어쨌든 5년 안에 대부분 일어날 것이고, 뭐, 변화는 빨리 진행될 것이다라는 얘기고요. 특히 구체적으로 지금 이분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분은 이거는 근거가 있는 얘기 같아요. 지금 AI가 이미 미국 고용시장을 집어삼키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지금 할리우드 영화 TV 제작사 연맹의 경우는 지금 배우들의 임금하고 복지 관련해가지고 지금 파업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또 일부는 그러면 사람이 아니라 AI로 대체를 하겠다라는 또 한 세력이 있고, 이 사람들이 이제 로비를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거 만약에 AI 기술로 인해 가지고 metahuman을 만들고, 그죠? 이미 우리가 살펴봤죠, 그죠? metahuman을 만들어서 metahuman이 연기를 하게 되면은, 그죠? 사람의 역할을 가져가는 거죠. 그 기술 자체는 이미 상당히 성숙화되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미 우리는 그 내용을 봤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뭐 미국의 주요 CEO들 대상으로 이제 뭐 설문을 했는데, 약 절반의 업무 기술이 지금 불과 지금 2, 3년 뒤에는 의미가 없어질 것이다. 지금 이것도 기술 또는 기능이라고 불리는 업무 기술들이 이제 1년, 2년 뒤에는 큰 의미가 없어진다. 즉, 이거는 AI가 다 할 수 있는 기술이 되겠다. 사람이 하고 있는 이 업무조차도 AI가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학교에 와서 여러분들은 뭐 이런 얘기를 듣는 것만 해도, 그죠? 뭐, 그죠? 큰 대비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속적으로 자극을 받고 또 이렇게 배우면, 그 변화의 시기에 조금 덜 당황하게 되고 오히려 그때는 여러분들이 뭐 새로운 기회를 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거는 나이하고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미리 준비하는 사람들은 그 시기에 어쨌든, 그죠? 인공지능에 대한 어떤 접근성, 그 다음에 두려움, 그 다음에 활용 능력 이런 것들이 좋아졌을 때는 반드시 좋은 기회가 생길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주에 우리가 그 전 국민의 AI 일상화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김진형 교수님께서 이게 이제 어떻게 활용하는 거에 대한 강조를 항상 하셨습니다. 네, 그죠? 예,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이런 얘기를 항상 하셨거든요. 그래서 뭐 저도 옆에서도 얘기 많이 듣고 했는데, 그래서 이번 이 전국민 AI 일상화 추진은 아주 AI 본질을 잘 이해하고 있고, 국민의 일상을 위해 활용하겠다는 노력으로서, 그죠? 보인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AI가 지금 생기고 있는 이렇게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특히 이제 공공복지, 국민 안전 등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라는 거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AI에 준비된 인재 양성과 관련돼서 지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죠? 결국은 여기 이 수업을 듣는 분들이 이 AI에 준비된 인재가 될 거라고 보고, 그죠? 사실은 이미 우리는 이 전국민 AI 일상화를 대비해서, 그죠? 수업도 최신 정보 업데이트 해가지고 드리고 있고, 지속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항상 강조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필요한 인재는 자신의 업무에 AI를 잘 활용하는 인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AI의 장점, 그 다음에 한계를 잘 알고 그 기술을 본인의 업무, 본인의 전문 영역에 잘 활용하는 인재. 네, 이게 아주 중요하다라고 하죠. 그리고 지난주에 그 전국민 AI 일상화 내용에 보면은 교육 방안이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초중고부터 시작해서 일반인까지 이렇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인공지능하고 소프트웨어 능력은 이제 미래 인재의 필수 소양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죠? 예.
앞으로 이제 계속 강조될 것입니다. 이 능력은. 이제 근데 이제 이 AI 소프트웨어 능력에 있어서 이제 활용 능력이 갈수록 더, 예, 활용 능력이 갈수록 더 강조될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이제 사회 문제를 어떻게 이제 AI를 통해서 해결할 것이냐, 이제 이런 논의가 계속 공개될 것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 인구의 지금 인구 절벽 문제, 인구 부족, 인구 절벽, 예를 들어 가지고 인구 절벽, 노동시장이, 그죠? 노동시장의 어떤 인력 부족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게 현재. 그래서 지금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 노동시장의 어떤 인력 부족 문제가 있는데, 이 인력 부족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첫 번째는 지금 이전의 내용과 연결시켜 가지고 AI, 로봇이죠, 뭐. 로봇. 이 방식이 있고요. 또 하나는 결국 사람이 관여를 해야 되는 부분은 외국인입니다. 네. 두 가지 갑자기 없는 인구를 늘릴 수가 없어요. 자국민 안에서, 자국 안에서. 그래서 그러면은 AI 로봇하고 외국인이 이제 유일한 대안인데, 둘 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앞으로 이 외국인이 왔을 때는 이제 언어의 문제가 있고, 이제 사회 혼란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언어의 문제와 사회 혼란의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불안하거든요, 국민들이. 물론 이것도 뭐, 근데 당장 이게 가능하다면 되는데, 어쨌든 외국인이 왔을 때 이 언어의 문제와 사회 혼란의 문제를 어떻게 방지할 수 있을까에 대한 논의가 되고 있는데, 이 언어의 문제는 또 AI가 상당 부분 뭐 역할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회 혼란에 대한 부분은 뭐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라 좀 정책적인 부분도 관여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따로 다음에 기회 되면은 한번 또 제가 외국에서 교육을 했기 때문에 그런 얘기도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AI 민주화 얘기가 나왔습니다. AI 민주화, AI 민주화. 자, 이제 AI 민주화라고 하는 것은 이 지금 여기 보면 language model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Language model, 요게. Language model에 대한 얘기고, 여기 다 이게 language model이에요. 여기 보면은 또 close, 이게 그 테두리가 이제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close 되어 있다. 즉 공개가 안 돼 있어요. 일반인들이 이제 이 소스 코드라든가 이 내부 작동 원리를 알 수가 없고요. 여기 보면은 태가 없는 동그라미들은 이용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용 가능하다 이 말이네요. 그죠? 아, 이건 공개가, 이용 가능하고 이건 공개가 안 돼 있다 이 말이네요. 그죠? 아, 잘못 이해했습니다. 그 다음에 파라미터 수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렇게 많은 이제 그 large language model, language model이 있는데 대부분 이제 폐쇄형으로 공개를 안 하는 거죠. 예? 사용, 지금 이용은 가능하지만 내부의 소스 코드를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 보시면, 이 라마, 여기 보시면 이 라마라는 그 모델 자체가 이제 공개가 돼 있어요, 이제. 네? 그죠? 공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 때문에 AI 민주주의에 대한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보실까요? 그래서 이제 large language model에 있어가지고 오픈소스 AI가, 자, 오픈 AI와 MS, 구글 등의 대형 기업들이 경쟁을 벌이는 가운데 오픈소스 AI가 두 진영을 추격 중이다. 그죠? 예, 이 두 진영이죠. 두 진영을 얘네들이 추격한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오픈소스라는 건 뭐냐 그러면 소프트웨어하고의 소스 코드를 공개해서 누구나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독점적 소유권이 없어요. 그래서 기술에 자유롭게 접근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픈 AI하고 MS, 그죠? 그 다음에 그 구글이죠. 구글. 구글 얘네들 지금 공개를 안 했어요. 그죠? 근데 여기에 라마가 이렇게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두 진영이 싸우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기는 오픈소스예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고 이렇게 라마. 그래서 요게 이제 오픈소스로 뭐라고요? 독점적 소유권 없이, 그죠? 오픈소스를 코드를 공개했죠. 네, 공개했어요. 네, 그죠? 그래서 이제 오픈소스 AI를 이제 오픈소스 large language model을 소스 코드를 공개함으로 인해 가지고 장점도 있고 뭐 우려가 있다 이렇게 정리하는데, 이 장점이라는 것은 AI 민주화, 누구든지 공평한 조건에서 large language model을 사용하고 수정하고 확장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이 소스 코드를 가지고 뭐 자기 영역에서 혁신을 촉진할 수 있다는 거고, 안전성, 보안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이 그 내부 구조를 알면 장점과 단점을 발견하게 되고, 그럼으로써 여러 사람의 집단지성이, 그죠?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게 되면은, 그죠? 이 안전성과 보안성을 향상할 수 있다. 이런 이제 장점이 있어요. 예, 이런 장점이 있고요.
단지 이제 우려라는 것은 이것을 나쁘게 사용했을 때는, 그죠? 나쁘게 사용했을 때는 아주 불행을 초래할 수도 있다. 즉, 무기가 대중의 손에 넘어가는 것과 같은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 워낙에 이 large language model이, 그죠? 잘못 우리가 학습을 시키고 잘못된 편향된 데이터, 그다음에 뭐 위험한 정보를 공개를 했을 때는, 그죠? 상당한 위험성 갖고 있다. 이런 이제 우려도 갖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것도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중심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메타가라는 페이스북이죠. 페이스북. 예, 메타가 오픈소스 초거대 AI 라마, 라마2, 코드 라마를 이제 공개를 했다는 거고, 이게 이제 다 이거를 잡으려고 하는 거죠. 이거를 GPT-4를. 그리고 이 친구 GPT-4랑 또 이걸 추격하는 데가 이제 구글인데, 좀 이따가 보면 제미니라는 서비스가 나옵니다. 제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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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거 이 GPT-4를 중심으로 코드 라마도 공개를 했고, 구글 제미니도 이제 곧 있으면 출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 3파전, 큰 이제 그 3파전인 거고요. 그래서 뭐 이런 거고, 오픈소스라는 거에 대한 의견은 뭐라고요? 혁신 촉진시킬 수 있다. 그죠? 민주적으로 접근해서, 그죠? 요거 부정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오용의 구체적인 문제는 인종 비하, 혐오 콘텐츠가 이제 확산될 수 있다는 등의 사례가 보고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가 중요한가 하면 결국은 이 large language model을 우리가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이 AI를, 오픈소스 AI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이 선함이 전제되어야 하는데, 이거 바로 인공지능 윤리죠. AI 윤리. AI 윤리. 그래서 이 AI 윤리도 앞으로 강조가 되면 되지, 예, 약화되진 않을 것이다. AI 윤리에 대한 얘기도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AI 윤리 교육하는 사람도 특강하러 다니는 사람도 있어야 될 거예요. 우리 뭐 요즘에 성폭력, 뭐, 그다음에 뭐 그 뭐지? 공직자 윤리, 뭐 성폭력부터 시작해서 뭐 많잖아요. 뭐 필수 교육들 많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AI 윤리 교육을 필수로 받아야 하는 이제 시대가 올 겁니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오픈소스, 아, 이제 인공지능 모델도 공개가 됐구나. 될 거다가 아니고 됐구나. 그래서 누구나 그 모델을 접근해가지고 소스 코드도 확인할 수 있고 자기 목적에 맞게끔 사용할 수 있게 되었구나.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고요. 그 다음 이제 언어의 장벽이 무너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보시면 언어가 다른 이모라이브라는 서비스인데요. 이모라이브. 그래서 요거부터는 다시 새로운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너무 길게 하면 또 여러분들 보기 힘드니까.